오늘은 26년에 전망이 좋을 거라고 예상이 되는 두 가지 종목을 분석해봤습니다. 첫 번째 살펴볼 종목은 바로 의료 AI 기업인 뷰노입니다. 먼저 이 기업의 핵심 기술인 딥카스로 인하여 얼마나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지 숫자부터 확인을 해볼게요. 국내 도입 추이를 한번 보면은 22년에는 10개 병원이었습니다. 60개로 늘어나고 109개로 늘어났어요. 그리고 25년 11월 기준으로 140개의 병원을 돌파했습니다. 병상 수로는 무려 5만 병상이 뷰노의 딥카스 기술을 이용하고 있다고 해요. 지난해 2월 발생한 의료 대란으로 의사 인력 부족이 심화된 상황에서 뷰노의 입지가 강화되기 시작한 건데, 이 딥카스로 인하여 의사의 직접적인 개입 없이 간호사를 통한 원활한 환자 관리가 가능하다고 해요. 또한 초고령화 시대에 접어들면서 비만이나 성인병 등 의료 수요가 지속적으로 증가하는 상황이다 보니 뷰노의 딥카스가 핵심 대안으로 떠오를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럼 이제 딥카스가 무엇인지에 관해 쉽게 설명드리면, 본 영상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제게 많은 힘이 됩니다. 24시간 가상감시 장치라고 보시면 됩니다. 복잡한 검사 없이 환자의 4대 활력 징후인 혈압, 맥박, 호흡, 체온 이 4개의 데이터 값만 입력을 하면 이 환자가 24시간 내에 심정지가 올 확률을 실시간으로 계산을 해주는 거예요. 이 기술의 핵심은 사람이 감지하지 못하는 미세한 패턴의 변화까지 잡아내는 게 이 기술의 핵심이에요. 이 기술이 왜 혁신적이냐면 요즘 의료 인력 부족 문제가 많이 거론이 되고 있죠. 지방과 수도권의 의료 격차도 심화되고 있다는 말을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런 인력 부족으로 인하여 생길 수 있는 사고를 방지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게 바로 이 딥카스입니다. 드라마나 영화에서 한번 보면은 중환자실은 기계가 계속 감시하지만 일반 병동에서는 간호사가 하루에 3, 4번 체크하는 게 전부예요. 그치만 혹시라도 이 공백 시간에 환자 상태가 급격히 나빠지면 위험할 수 있는데, 딥카스는 24시간 가상 모니터링을 하면서 이 환자가 나빠질 위험에 처한다 라고 하면은 평균 16시간 전에 위험 신호를 보내준다고 해요. 즉 사람을 살릴 수 있는 골든타임을 미리 확보를 해주는 기술인 거예요. 3분기 실적표를 보시면 3분기 누적 매출만으로 창사 이래의 최대 매출을 달성했어요. 이미 작년에 벌어들인 총 매출을 넘어섰습니다. 특히 주력인 딥카스, 바로 이 예후 예측 솔루션 부분인데 3분기 만에 199억을 달성했는데 작년 전체 기록 갱신은 시간 문제라고 전망을 하고 있어요. 앞서 말씀드린 병원 도입 확대가 실제 매출로 찍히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리고 뷰노의 매출 구조는 소프트웨어를 한번 팔고 끝내는 일회성 매출이 아니라 환자가 입원해 있는 동안 이 AI를 사용을 하게 되면 하루당 약 1만원에서 2만원 수준의 비급여 사용료가 발생을 해요. 이 금액을 환자가 병원에게 지불을 하면 병원이 뷰노와 수익을 나누는 구조예요. 그래서 병원 수가 늘어날수록 입원 환자가 많을수록 매출이 늘어나는 누적형 매출 구조예요. 하지만 여기서 짚고 넘어가야 할 부분이 있는데, 전체 매출 276억 중에 내수가 271억이에요. 근데 그에 비해 수출은 4억 4천만 원입니다. 국내에서는 확실하게 자리를 잡았지만 해외 매출 비중은 아직 미미한 수준이에요. 이 부분이 주가를 누르고 있는 요인 중에 하나이기도 합니다. 그렇다고 뷰노에서 가만히 있냐? 그것도 절대 아니에요. 뷰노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가장 큰 시장인 미국 진출을 앞두고 있는데 현재 FDA 최종 승인을 기다리고 있어요. 여기에 NTAP까지 신청해둔 상태입니다. 그럼 여기서 NTAP가 뭐냐면 우리말로 신기술 추가 지불 보상 제도예요. 미국 정부가 병원의 부담을 덜어주는 정부 보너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병원 입장에서는 신기술 도입 비용이 부담스러울 수가 있는데 이 기술을 쓰면 미국 정부에서 추가 지원을 해줄게 라고 보장을 해주는 제도예요. 이게 통과가 되면 미국 병원들은 비용 부담 없이 뷰노의 딥카스를 도입을 할 수 있겠죠. 그러다 보니 뷰노 입장에서는 미국 병원 진출의 장벽이 낮아지고 미국 전역으로 빠르게 확산할 수 있는 시스템을 구축하는 거예요. 그러면 FDA 승인이 까다로우니 걱정이 되실 수도 있겠지만 보통은 FDA 승인을 완료한 후에 NTAP를 신청을 하는 게 정석이에요. 그렇지만 뷰노에서는 시간을 아끼기 위해 동시 진행을 하고 있는데 사실 NTAP 신청은 FDA 승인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기기에 대해서만 가능해요. 즉 이미 NTAP 신청을 완료를 했다라는 건 FDA 승인이 임박했다고 보셔도 되는 거예요. 그리고 미국 시장에서 그치는 게 아니라 유럽에서도 이미 900개 병원에 설치 가능한 구체적인 유통망을 확보를 해둔 상태입니다. 즉 국내에서 폭발적인 성장을 바탕으로 이제 해외 매출을 노리기 위해 시스템 준비를 거의 다 마친 상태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럼 현재 주가 위치는 어떤지 차트를 한번 보면 현재 하락 추세선이랑 상승 추세선이 지금 삼각 수렴을 하고 있는 중이에요. 수렴을 거의 다 마치면 위에이든 아래이든 방향이 나오게 될 건데 4월에 여기 15,000원을 한번 찍고 다행히 추세선을 이탈하지 않고 잘 올라가고 있습니다. 먼저 여기 22,000원 상승 추세선이랑 지지선이 맞물리는 여기를 이탈을 하게 되면은 다시 한번 더 바닥을 확인을 하러 갈 수도 있기 때문에 손절가를 잡아주시고 상승이 나온다면 1차 목표는 여기 28,000원 이 라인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세한 진입가나 실시간 대응 전략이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소통방에 남겨놔 드릴게요. 두 번째 종목은 바로 HPSP입니다. 최근 1, 2년 동안은 부진했지만 26년도에는 왜 반드시 주목해야 하는지 그 이유에 대해 설명드릴게요. 과거에는 이런 전자기기들이 크기도 크고 무겁기도 많이 무거웠는데 요즘은 과거와는 다르게 전자기기의 무게를 가볍게 하고 편의성을 위해 크기를 줄여가고 있어요. 그러기 위해서 반도체 공정도 3나노, 2나노 계속 작아지고 있죠. 그렇지만 이렇게 칩이 작아질수록 반도체 표면에는 미세한 상처가 생긴다고 해요. 이 상처들 때문에 전기가 잘 안 통하는 문제가 생기는데 기존에는 고온을 써서 고쳤는데 지금은 칩이 너무 얇아졌기 때문에 불을 대면 녹아버린다고 해요. 여기서 HPSP의 독점 기술이 등장을 합니다. 쉽게 설명드리면 칩이 너무 얇아서 온도를 올릴 수 없으니 낮은 온도에서 압력을 올려요. 그렇게 해서 수소를 침투를 시킵니다. 이 덕분에 450도 이하의 낮은 온도에서 반도체 성능을 향상시킬 수 있게 된 거예요. 이 기술이 원래 전 세계에서 양산에 성공한 기업이 HPSP 하나뿐이었는데 최근 국내 기업인 예스티와의 긴 특허 소송 끝에 예스티의 기술력을 인정받고 경쟁사가 등장을 하게 돼요. 그러면 경쟁사인 예스티가 들어오면 독점이 깨지는 거 아닐까라는 걱정이 드실 거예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HPSP의 성벽은 생각보다 훨씬 높습니다. 두 가지 이유를 말씀드리자면 본 영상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제게 많은 힘이 됩니다. 첫째로는 반도체 산업, 특히 TSMC나 삼성 파운드리 같은 최첨단 공정을 하는 기업에서는 장비를 바꾸는 것을 극도로 꺼려해요. 왜냐하면 이 고압수소라는 건 자칫하게 되면 폭탄이 될 수 있는데 HPSP는 10년 동안 사고 없이 돌아간 데이터가 쌓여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기업 입장에서는 수조 원을 들여서 공장을 지었는데 굳이 몇 푼 비용을 절감하자고 해서 검증이 충분하지 않은 예스티 장비로 바꿨다가 만약 사고라도 발생해서 공장 전체가 멈추면 그 피해는 장비 가격 차이와는 비교조차 안 되게 커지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검증이 된 HPSP를 메인으로 쓰고 예스티는 보조나 범용 라인부터 천천히 사용할 가능성이 높아요. 두 번째 이유는 전체 시장 자체가 커지고 있습니다. AI 칩 수요 폭발로 미세 공정이 늘어나면서 고압수소 장비가 필요한 것이 10개에서 100개로 늘어나는 상황이에요. 점유율을 나눠 가져도 먹을 수 있는 파이가 커지면 매출은 유지되거나 늘어날 수 있겠죠. 지난 2년 동안은 시장의 눈길이 HBM에 쏠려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 HPSP가 지지부진했는데 26년도에 들어서면서 흐름이 바뀔 가능성이 상당히 큽니다. 이제는 HBM도 4세대, 5세대로 진입하면서 공정이 더욱더 미세해졌는데 여기에 따라서 HPSP의 적용 범위가 넓어질 수밖에 없는 흐름이 만들어지고 있어요. 이런 변화를 대비하기 위해서 HPSP는 동탄 신공장을 증설하여 생산 능력을 2배로 확대를 했고 앞으로 늘어나는 주문에 맞춰서 본격적으로 장비를 공급할 수 있도록 준비도 마친 상태예요. 그럼 차트를 확인해보면 현재 삼각수렴을 하고 있는 모습이 보여지죠. 이평선들도 모이고 있고 이제 조만간 거래량이 올라오면서 방향이 정해질 타이밍이 오고 있는데 여기 21,150원 저점을 한번 찍고 상승 추세가 깨지지 않고 흐름을 잘 지켜가고 있어요. 여기 34,000원 매물대를 돌파를 해줘야 38,000원 라인까지는 올라갈 건데 먼저 매물대가 있는 만큼 34,000원을 1차 목표가로 잡아주시고 손절가는 여기 28,000원 지지라인 이 부분을 이탈하게 되면 추가 하락이 나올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손절가는 28,000원 라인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시장의 수급 상황에 따라 달라지는 게 당연하지만 대략적인 가이드라인을 잡아드린 거고 실시간 대응 전략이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고정 댓글을 확인해 보시면 제가 링크를 하나 남겨놔 드릴게요. 여기로 문의 남겨주시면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또 좋은 종목으로 다음 영상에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